마날리 이 메인 도로가 무너지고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 무너지고 한 하루 이틀 있다가 비가 그쳤어요. 아, 이제 다 끝났나 보다, 이제 복구가 좀 빨리 진행되나 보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또 비가 계속 내려요. 제가 처음 왔을 때만큼 내리진 않지만 그래도 어제 새벽에도 엄청 폭우가 몇 시간 퍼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비가 완전히 그치질 않으니까 이 복구하는 속도가 좀 너무 더딘 거죠. 이 물길을 좀 막고 여기까지 이렇게 쳐들어왔었으니까 물길을 막고 지금 길을 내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거 일로 지나가려면 한 일주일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큰일이네요. 제가 일단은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 되는데 이게 눈에 띄게 좀 물건들이 확실히 줄기 시작하네요. 자, 이제 마지막 충전 중입니다. 배터리가 끝이에요.
6,000명이 웬 말이냐? 다같이 키워보자.
아무래도 여기를 빨리 벗어나야 될 것 같아서 제 비가 언제 그칠지 모르는 상황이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그 기차가 다니는 제일 가까운 마을까지가 한 150km 정도를 가야 되는 것 같아요.
कल की गाड़ी अभी नहीं आई है गाड़ी।
그러면은 거기서 기차를 타면은 델리까지는 한 번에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기찻길은 그렇게 잠기질 않아서. 그래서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디냐면은 끼라프로 사힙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길 가면은 기차를 타고 델리까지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사에다 물어보니까 지금 뉴마날리 쪽에서 거기까지 태워주는 게 6,000 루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바쉬쉿에서 뉴마날리까지 가는 게 도로가 막혀가지고 올드 마날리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Hello? Yes, my friend. Hello.
그게 이제 여기서 1000 루피를 달라는 거예요.
No, no, no. He want 500.
그래서 토탈 하면은 이제 7000 루피 정도면은
Give him 500. No, no, no. I didn't tell you anything.
기차역이 있는 다른 마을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 거기서 이제 기차를 또 예약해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Because 200 rickshaw charge from here, take rickshaw from McLeodganj to Bhagsu, they will charge 200 rupees.
그렇게라도 지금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언제 그칠지도 모르겠고 상황이 얼마나 더 나빠질지 모르겠으니까 돈을 좀 들여서라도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Then no need to argue with this driver.
7000 루피면 얼마냐면은 한 12만 원 가까이 되는 거예요. 비행기 타는 것보다 훨씬 비싼 거죠. 근데 그렇게라도 지금 벗어나야 될 것 같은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사장님하고 얘기를 해서 지금 예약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Hello.
그래서 출발을 이제 내일 할지 모레 할지 상황을 봐야 되겠는데 하루라도 빨리 벗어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Okay, okay.
뉴마날리에서 키라프로까지 가는 게 이제 5,000 루피고 여기서 이제 커미션을 1,000 루피를 먹나 봐요. 여기 바시싯에서 뉴마날리까지 가는 게 이제 1,000 루피 이렇게 하기로 했네요. 예. One more booking. Train.
Train I don't do.
You don't.
Not train.
It's direct train.
There.
여기서는 기차표가 안 된다니까 기차표는 거기 도시로 가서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왜 안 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왜 안 되지? Why? 자, 여행사를 통해서 차량을 예약을 했습니다. 이거 뭐 마냥 기다릴 순 없고 빨리 벗어나는 게 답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이 조금 들긴 했는데 뭐 목숨이 중요하잖아요. 돈은 뭐 어떻게든 또 벌면 되죠. 예, 그래서 택시를 예약을 해서 내일 아침 7시에 일단은 바쉬쉿에서 벗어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벗어나는 것부터 쉽지 않아요. 메인 차도가 무너졌기 때문에 일단 뉴마날리로 가서 택시를 갈아타야 되고 거기서 또 끼라뿌로 사입이라는 데로 또 가야 되는데 뭐 거기 가는 길도 군데군데가 또 붕괴가 되고 도로 복구 중이고 해가지고 아마 샛길로 돌아 돌아 이렇게 가야 되는 상황으로 알거든요. 근데 또 끝이 아니라 거기까지 간 다음에 기차표를 또 구해야 됩니다. 델리까지 가는 기차표를 구해야 되는 거라 지금 다 끝난 거는 아니에요. 그래도 일단은 여기서 좀 벗어나서 도로가 조금 더 안정적인 어떤 다른 마을로 빨리 벗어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빨리 가서 짐을 싸야 돼요. 내일 아침에 이제 7시 출발이니까. 자, 오늘 드디어 열흘이 넘게 만에 제가 머무는 숙소를 지금 떠나서 마날리를 거쳐서 이제 다른 도시로 오늘 좀 탈출을 시도합니다. 탈출하는 날도 지금 비가 억수로 내리고 있네요. 쉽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열흘 넘게 있으면서 온전하게 해가 나온 날은 딱 이틀 있었던 것 같아요. 이틀. 이틀 딱 비가 좀 그쳤을 때 여기 숙소 주인도 이제 장마가 끝난 것 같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 초반에 딱 이틀 그친 거 빼고는 매일같이 이렇게 비가 옵니다. 매일같이. 그래서 지금 비 맞으면서 탈출을 하고 있어요. 이게 더 있으면 비가 만약에 안 그친다 그러면은 뭔가 일이 좀 더 심각해질 것 같아 가지고 어떻게든 좀 오늘 탈출을 해보려고 시도 중입니다. 차량은 다 섭외를 해놨고 도로 사정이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제 잘 피해 가봐야죠. 이제 드라이버를 좀 믿어야죠. 이제 아이고, 택시 드라이버가 와 있어야 되는데 또 비 온다고 안 간다고 할까봐 좀 걱정이네요. 자, 아직까지는 차가 좀 안 보이는데 마날리! 예. <laughs> 와 있네요. <laughs> 예.
No problem.
오케이, thank you. 일단은 차가 와 있습니다. 마날리까지 일단. 오케이, thank you.
You don't booking that office.
어? 예, 오케이, 오케이.
This office, you
뉴 마날리.
yeah, yeah.
예, 1000. 예, 오케이, 오케이. 이게 뉴 마날리까지 가는데 이렇게 도로가 바로 가는 도로가 이제 무너져서 아직 복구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저쪽 위쪽 마을로 해서 삥 돌아가지고 올드 마날리 쪽으로 해가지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5분이면 갈 수 있는 데를 거의 한 30분 정도 만에 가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제 뉴마날리 쪽으로 가는 길만 이렇게 무너졌다고 생각하고 다른 데는 돌아보질 않았거든요. 비가 계속 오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길도 도로가 거의 절반 정도가 무너졌네요. 지금 아슬아슬하게 지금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 정도인지는 몰랐네요, 진짜. 여기도 지금 무너진 거예요, 도로가 다. 여기도 다 무너졌어요, 지금. 요만큼 폭이 남은 겁니다, 요만큼. 여기도 지금 산사태가 난 거고. 아, 이 정도까지 심각한지는 몰랐네요. 밖으로 나와 보니까 와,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니네. 이게 지금 탈출을 시도하고 있는데 이게 밖에 나와 보니까 이게 잘하는 짓인가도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और गाड़ी भी और गाड़ी भी आ रही है। कोई बात नहीं करता।
이 도로는 어쩌자는 거야? 이게 지금 집 앞 도로 같은 그런 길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완전 오프로드인데 여기도 지금 물이 쏟아지는데 저렇게 지금 차가 마주오면 비켜줘야 되는. 이게 진짜 아이고 말이 안 나오는 상황이네요. 밖에 나와 보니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점점 걱정되네요. 점점 갈 수 있을지. 저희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차들이.
और भी है, और भी है पीछे। नहीं है, ठीक। No road. It's a four wheel, no problem. 4x4. Only for yellow, so coming small car sometime. Otherwise it's good. Last moment is very
야, 이런 길을 간다고 할 정도의 그런 길을 왔어요. 여기 운전 택시 기사분한테 진짜 미안할 정도로 제가 만약에 차주인이었으면 안 왔을 거예요. 여기 이제 bridge가 무너졌거든요. 한 일주일 전에 왔을 때도 이 다리가 무너져서 복구 중이었어요. 제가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근데 그 이후로 비가 안 그치고 계속 내려가지고 그때만 잠깐 그친 거예요. 한 이틀 정도만. 제가 산으로 이렇게 넘어왔을 때. 근데 그 이후로 지금 비가 계속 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리까지 왔는데 지금 택시 기사분이 다리를 확인하러 갔어요. 이게 건널 수 있을지 없을지 아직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 만약에 못 건너면 이게 또 큰일입니다. 이 일로 건너가려는 마음으로 온 거거든요. 여행사에서도 가능하다고 한 거고. 근데 이게 만약에 못 건너가면 탈출을 못 하는 거예요.
I think you're waiting. Otherwise, no road.
No road?
Yeah, I think. One minute.
Okay. Your umbrella no.
응?
Your umbrella no.
상태를 좀 봐야겠어요. 이게 지금 차들이 다 못 가고 다 지켜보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도 건너오는 차가 있긴 하네요. 근데 다 잠겼어요, 지금.
मेरे पास मेरा कहाँ रिस्क लेना था? मैं रिस्क कितने लेना रिस्क नहीं
रिक्शा ले जो ते गाँव से
गाड़ी
야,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니네요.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못 갈 상황인데요. 아, 결국 다리 못 건너갑니다. 다시 돌아가야 돼요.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 진짜.
And life is good. <laughs> Life safe, have everything safe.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걱정이네요. 큰일이네, 큰일이야. 결국 바시시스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비가 계속 오니까 더 양이 늘어나서 이 주변 도시들도 다 지금 막 물난리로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지금 뭐 여행사에서 얘기하는 건 차가 못 가니까 네가 오늘 꼭 가야 되면은 이 포터를 불러줄 테니까 짐을 포터한테 맡겨가지고 산을 넘어가라는 거죠. 근데 제가 산을 한번 넘어갔다 왔잖아요. 못 넘어가요. 비가 이렇게 오면. 적어도 하루에서 길게는 이틀 정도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틀까지 있어보고 그래도 만약에 차가 못 간다, 근데 비가 조금 잦아들었다 그러면은 포터라도 불러갖고 산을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하루 이틀 정도는 바쉬쉿에서 다시 좀 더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나가보니까 심각성을 더 알겠어요. 바쉬쉿은 천국이었습니다.